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과 피 콸콸 성경 사실이었다. 떤떤떤 과학적으로 밝힌 예수 죽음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가 죽음에 이르게 된 의학적 원인에 대한 연구 결과가 발표됐다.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며 어깨가 탈구됐고 그 상태에서 십자가에 매달리며 동맥이 파열돼 사망에 이르렀다는 주장이다. 16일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패트릭 플리치노 신부는 예수 시신을 감싼 것으로 알려진 토리노 수의의 대법의학자와 의학자들이 수행한 연구 결과를 분석해 예수의 사망 원인을 밝혀냈고 가톨릭 의학 계간지 최신호에 논문을 게재했다. 플리치노 신부는 영국 국민보건서비스 가로 열고 NHS 가로 닫고 트러스트 소속 대학병원에서 신경과 의사로 근무하다가 은퇴 후 신부가 됐다. 폴리치노 신부는 먼저 수의에 새겨진 예수의 형상에 주목했다. 오른팔이 왼팔보다 10cm가량 늘어난 모습인 점을 들어 오른쪽 어깨가 탈구된 흔적으로 추정했다. 그러면서 예수가 오른쪽 어깨가 탈구된 상태에서 십자가에 매달리는 바람에 쇄골 하동맥이 찢어져 심각한 내부 출혈을 일으켰을 것으로 봤다. 쇄골 하동맥은 흉부와 머리, 목, 어깨 등을 이으며 혈액을 공급하는 큰 동맥인데 당시 내부 출혈로 예수의 흉곽과 폐 사이 공간에 1.7리터 이상의 피가 고였을 것이라 예상했다. 특히 성경에는 예수의 죽음을 확인하기에 로마 병사가 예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을 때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고 기록됐는데 플리치노 신부는 내부 출혈 탓으로 봤다. 토리노 수의 등 부위에는 예수가 십자가를 질 때 오른쪽 등에서 왼쪽 등으로 옮긴 흔적이 있다고 한다. 또 이전에도 예수가 십자가형을 받기 전 D자형 십자가를 메고 골고다 언덕을 올 때 십자가에 짓눌려 어깨가 탈구됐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바 있는데 플리치노 신부도 이에 동의했다. 플리치노 신부는 예수가 어깨가 탈구된 상태에서 3시간여 동안 십자가에 매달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쇄골 하 동맥이 갈비뼈 표면을 가로지르며 마찰해 결국 파열됐을 것이라며 예수의 옆구리에서 피와 함께 나온 물은 뇌 척수액일 수 있다고 주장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